아, 오월이 가정의 달이라.
너무 많아.
어버이날도 있고 어린이날도 있고. 유희정 씨.
예.
예!
정말 오월에 그 다른 달보다 이게 돈이, 돈이 많이 들어가나요?
화났어, 화났어. 화나셨어. 네.
오월달은 저는요, 완전 쌍코피예요.
왜요?
어.
아, 진짜 오월달은요, 보세요. 어린이날 있죠.
그치.
스승의 날 있죠. 어버이날 있죠. 그리고 또 내 동생 생일 있죠. 우리 딸 생일 있죠.
어머, 말도 안 돼.
엄마, 아빠 생신 있죠.
야,
아.
결혼식 있죠.
예.
참, 나 그럼 무슨 뭐 왜 이렇게 늦게 간 사람들 돌 있어.
결혼식은 빼야겠다.
어? 예, 그러니까 한 적어도 평균 이백, 삼백?
와.
아유, 내 생활비보다 더 깨져요.
어우, 아니, 그 생일 다 모, 그러네.
예.
오월달은 국내 있지 마요.
어?
해외로 나가 있어. 그게 더 싸게 먹히겠다.
일을 만들어야겠다, 진짜.
아니, 우리 형제들이 다 해외에 있는데 오월달은 들어와. 왜 들어오지?
아, 왜 들어와.
수고하러 들어오나 봐요.
어,
수고하러.
미치겠다.
그렇구나.
정말 미치겠어.
반대로 나가셔야 돼.
아니, 우리 시월드도 김창숙 씨도 오월에 경조사비 많이 나가지 않나요?
어, 저 사월 달부터 많습니다. 네, 사월 달에 우리 손주 생일 있고, 우리 시어머니 추도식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결혼식 많고, 오월 들어서 어린이날 또 있고, 뭐, 등등등등등등 쭈루루.
아. 맞아.
<laughs>
아, 근데 있을 때가 좋은 것 같아. 오월에 딱 되니까 나는 내가 할 데가 없더라고요. 우리는 오월에는 내가 받을 것만 있, 있는 거잖아요. 근데 할 데가 없어진다는 게 굉장히 뭐라 그럴까.
쓸쓸해.
외로워지고
아.
아, 손자 있잖아요.
정말 왜 그리움.
어린이날.
손자.
어린이날 있죠.
네.
어린이날은 난 텔레뱅킹.
아, 계좌이체.